여러분 하몽! 햄버거가 좋을 것 같은 게 아니라 햄버거 먹고 싶네요. 뜨드뜨뜨뜨뜨 뜨뜨르뜨. 아, 그래요? 역시 햄버거 사랑 나몽짱. 아, 요즘 햄버거를 못 먹어가지고 먹고 싶었거든요, 최근에. 계속 못 먹어서 좀 속상하긴 한데 어쩔 수 없죠 뭐. 아, 햄버거는 너무 치명적이야. 마라버거는 뭐예요? 햄버거 안에 그 마라 맛이 나는 그런 게 있는 거예요? 어, 신기하다. 빌드는 근데 저도 정확히는 모르는데 근데 맞는 것 같아요. 이, 이게 아까 성공시켰거든요. 잘 좀 해볼게요. <laughs> 오케이 오케이. 우왕 우왕. 점수가 괜찮더라고요, 보니까 아까. 거울 실수. 아, 녹음바 끌면. 어, 꿀팁 감사합니다. 뜨뜨뜨뜨뜨뜨 뜨뜨뜨뜨뜨뜨 호잇. 아, 큐브 썼을 때? 옛날엔 큐브 썼나 보네.
인플루언서님 구독 감사합니다.
아, 잠깐만, 저거 왜 자꾸 또 구독? 뜬뜬 뜨드뜨든 뜨든 뜨드뜨든. 막변하고 딱 이 정도에서 끝나는 것 같고요. 요런 느낌. 마법은 오십억 뚫렸어요? 백 년 들어가서 그런 것 같은데? 백 년 들어갔다던데? 결국은 뚫렸군요. 그에 맞는 또 빌드가 생겼나 보네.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진하게 재미없다 하지만 쉽게만 살아가면 재미없어 빙고!
잘 좀 먹어볼게요. 마지막에 구멍 쩌기만 하면 됩니다. <laughs> 난 몰라 난 참 말해줘도 들리지만 말고 뚜르르르 책임져. 이 단. Oh my god. 좀 아쉽네요. 제가 못 먹어서 많이. 요 정도. 아, 까비 이 등. 재밌게 보셨다면 아, 구독과 아, 좋아요 눌러주세요. 아빠몽.